나타샤 우고. 그녀는 캐나다 오타와 출신의 피트니스 선수입니다. 또한 백만 명이 넘는 팔로워를 보유한 인기 피트니스 인플루언서이자 전문 보디빌딩 선수이기도 하죠. 선명한 에잇팩 복근과 강력한 팔 근육에 튼튼한 허벅지까지 놀랍게도 이 모든 것이 한 여성의 몸에서 전혀 위화감 없이 조화를 이루고 있습니다. 오히려 많은 남성들이 그녀를 보고 자신의 체력을 부끄러워할 정도라고 하죠. 사실 그녀는 어릴 때부터 지금 같은 모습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고등학생 시절 그녀는 오히려 마른 체형에 가까웠죠. 하지만 그녀가 웨이트 트레이닝을 일상적인 운동으로 받아들이기로 결정한 순간 모든 것이 바뀌었습니다. 그녀는 자신이 진정으로 사랑하는 것이 무엇인지 발견했고 특유의 타고난 재능과 강한 도전 정신으로 한계를 뛰어넘기 시작한 것이죠. 놀랍게도 그녀는 백사십 킬로그램 삼백팔 파운드 리프팅, 이백육 킬로그램 사백오십사 파운드 리프팅 기록을 순식간에 갈아치웠고 그녀의 놀라운 성장 속도에 사람들은 그녀를 파워풀한 여전사, 힘의 여신이라고 부르기 시작했다고 합니다.